십일월 이십오일 활물. 어, 여기는 보령의 오천항입니다. 어, 오늘따라 어, 안개가 어, 상당히 많네요. 십일월 하순경에는 서해안에서는 어떤 낚시를 하고 있을까요? 잠시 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탈배는 오천항에서 소문난 샤크호입니다. 아, 짜잔. 짜짜짜짜짜라라라. 음, 배가 아주 깨끗하고 넓고 아주 좋습니다. 오늘 낚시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낚시를 함께 하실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짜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변함없이 필승조죠? 오늘 승군, 오늘 또 승리할 건가요?
뭐 언제나 그렇듯이 그냥 고기는 못 잡아도 항상 승리하는 기분, 힐링하는 기분 낚시 아니겠습니까?
그 오늘은 여기 십일월 하순에는 서해안에서는 어떤 낚시를 하나요? 지금 오늘 오신 게 어종을
오늘, 오늘은 광어와 우럭 다운샷입니다.
광어 우럭 다운샷?
예.
그것도 고기 잡다가 다운되는 거 아니에요?
예, 우럭이 나올지 광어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뭐든 나오면 좋으니까 최선을 다해야죠.
네. 네. 아유, 오늘 많이 잡는 모습 보여주세요.
네.
네. 필군, 안녕하세요.
아, 예, 필군입니다. 안녕하세요.
필군 그 근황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안개, 안개 때문인지 안경에 안개가 많이 꼈네요.
아, 오늘 보니까 여기 그 주변도 보시면 알겠지만 오늘 굉장히 안개가 많습니다. 예.
아, 그래요?
제 마음에 안개도 많이 꼈었는데 오늘 확 거치게 그냥 우럭 그냥 확 많이 잡아버리겠습니다.
아, 아, 몇 마리 잡을 거예요, 오늘은?
아, 오늘 목표가 다섯 마리입니다.
다섯 마리?
네네.
광어?
광어 다섯 마리, 우럭 다섯 마리.
아, <laughs> 토탈 열 마리?
<laughs> 네.
기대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우리 저 승구는 한 열 마리 잡아주세요.
이십 마리.
아, 오케이.
아, 너무 가는 거 아니야, 이거?
파이팅 하세요.
화이팅!
입질 들어오면 챔질을 하시가지고 땅대를 갖고 갈 때 챔질을 이 초에서 삼 초 기다렸다가 안 도망갑니다. 한번 물은 거는 끝까지 갖고 갑니다. 갖고 쭉 갈 때 후킹하면 훅이 잘 됩니다. 툭 하자마자 챔질하면은 숏 바이트가 많고 놓치는 확률이 많아. 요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 잘 아시겠지만.
자, 오늘 광어 다운샷 낚시 채비죠. 채비를 만들었는데, 자, 목돌 어, 삼십 호부터 어, 시작할 겁니다. 어, 여기 목줄에 단차는 오십 센티미터, 그리고 미노우 형태의 웜. 아, 요게 찰랑찰랑하니, 아, 광어를 유인, 유인하기 아주 좋은, 어, 웜입니다. 아, 처음에 요걸로 한번 광어를 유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아, 개시에서 쭈꾸미 개시를 시작해서 우럭 한 마리 잡아놨죠? 그리고 오뎅탕이 나왔습니다.
자, 언덕 올라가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이 포인트는. 히트? 히트? 오른쪽 십 번 히트, 십일 번 히트.
여기 왔죠? 끝에서. 아, 아, 어디 왔어요? 올라오고 있어요. 아, 옆에서 왔어요. 끝에서.
뭐야, 아니야? 친 거야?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 우와, 광어 등장했습니다. 이야, 으, 크네요, 저건.
오, 육자에 뭐야? 사이즈 진짜 좋다. 어디, 오른쪽? 십칠 번 히트? 우럭 같은데?
어, 맞다고? 오케이. 자, 필근 왔죠? 한번 또 볼까요? 선방하고 있어요. 그래도 필근이 오늘은, 오늘은 해결사 역할을 하고 있어요.
광어예요? 우럭 같은데?
오싸.
우럭 같은데? 쳤어요? 아니, 지금 그냥 계속 따라오네. 오, 지금 광어다.
어어.
광어다. 우럭, 우럭. 어, 우럭이 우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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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럭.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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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들어, 들어, 들어. 자, 이리 와봐요. 이리 와. 한번 보여줘. 우럭, 우럭이라도. 이리 와, 보여줘요. 아, 크게. 앞으로 밀어요.
제가 좋아하는
밀어. 오, 왔어요. 필근이 드디어 필근 드디어 왔어. 오, 왔어, 왔어. 필근. 오, 오, 이리 봅시다. 자, 광어, 오케이. 좋아요. 어, 좋아요. 왔어요, 왔어. 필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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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근. 이야, 필근. 성공! 자, 이쪽으로 와서 한번 보여주고 가요.
고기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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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뜰채를 뜨잖아요. 이렇게 잡으면 고기가 튕겨져 나가요. 거기 딱 틀에 들어가면 풀어줘야 돼요.
한 마리 나오고 한 마리는 우럭.
안 그러면 얘들 점프해버려.
야, 필군. 아하, 들고 와봐야지.
예.
못 들어요?
촬영한다고 이따가 이따 큰 거 잡으세요.
알겠습니다. 예, 큰 거 잡으면 하겠습니다. <laughs> 큰 걸로, 큰 걸로, 큰 거 잡았어요.
뭐래요?
어제도 이렇게 한 마리 한 마리 나온 게 육십 개 나오더라고. 육십 개 넘나? 여기 또 나올 때 되면 또 나오고 이러더라고요. 이제 백 개, 뭐 백오십 개라고 잡을 때는 좀 전, 요 바로 전주에 내가 이제 쭈꾸미 잡을 때를 다른 선박들 잡았는데 육십 미터권에서 잡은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는 물이 지금 세서 오늘은 거기를 못 가고 다음 주에 물이 죽었을 때쯤 가야죠.
그렇군요.
그때는 그냥 뭐 사십 개에서 육십 개 사이 이 정도 보통 그래요.
그렇군요. 하지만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오, 오, 없어요. 이야, 필군이 또 오늘 또 해주네요. 야, 오늘은 필군의 날이에요.
우럭인가 잘 봐요.
보고 있어요?
우럭이 나와.
우럭, 우럭. 아하, 우럭이라도 좋아요. 자, 담아줘요. 자, 자리. 오늘 필군이 대단한 그냥 각오를 하고 오더니, 오, 고기 등장하고 있어요. 저, 저, 에이, 에럭인가요? 한번 와봐요. 에럭? 에럭 살려줘야 돼요. 자, 방생해 주시고. 일단 쳐가지고 대단했는데. 방생하는 아름다운 모습 한번 보여주세요. 아가 방생. 어, 뭐야, 왔어.
십 분 이상입니다.
뭐, 우럭 같아. 우럭 같아요. 뭐야, 또 짜. 아, 오늘, 아우, 쭈꾸미 떨어졌어.
뭔데요?
아, 쭈꾸미. 대박이네, 대박. 알아.
아, 오천항에서 탄 샤크호 점심 식사 시간인데, 와, 메뉴가 어마어마하네요. 예? 반찬도 와, 직접 해가지고 화려합니다. 화려해. 뷔페식으로 준비했는데, 필군, 아, 오늘 광어 잡았어요.
네.
밥 먹기 전에.
아, 오늘 한 마리 잡았는데 아쉽네요. 이거 먹고 힘내서 저희 후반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쉽죠? 예, 부탁드립니다.
네. 네.
형분도 맛있게 드세요. 네. 온 것 같아. 온 것 같아. 촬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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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촬영.
어디로 있지요?
여기, 여기. 촬영해주세요. 그걸로. 지금 온 것 같아요, 입질. 자, 펴가지고, 천천히 펴가지고 해주세요. 맞아, 앞에. 왔다, 왔다, 왔다. 광어죠? 광어 오고 있어요. 예. 우후. 드디어 성공! 몇 시간 만에 쳤어. 자, 한번 보여줄게요. 아, 이거 참 광어 다운샷.
아.
제가 다운 될 뻔했습니다. 드디어 한번 잡았어요. 아, 아, 자, 해주세요. 오, 필군 또 왔어요, 필군. 봤어요, 필군? 오, 우럭, 우럭, 우럭. 오, 건져, 들어, 들어. 여기 봐, 여기, 여기. 이리 와요. 이리 와요, 이리.
잠시만요.
들어, 앞으로 와봐요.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오늘, 야, 이리 와봐요. 이리 와요. 들고 한번 와요. 야, 여기 한번 봐요.
아, 그래도 우럭, 우럭을 또 하나 건졌습니다.
와, 이거 우럭 검수야, 예? 예, 우럭, 우와, 축하드립니다.
우럭.
이거 봐봐요.
자, 우럭 건졌습니다.
이야, 이게 이 정도예요, 이 정도. 이게 바로 필군의 우럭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와, 네, 감사합니다.
이야. 아, 오후에 바람이 부니까 기상이 아주 안 좋아졌어요. 예? 일기 예보대로 오후 되면서 기상이 안 좋아지고 바람이 불고 파도가 조금 높아졌어요. 조류도 세지고 낚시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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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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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어, 왔다 왔다. 보세요 보세요. 오오오오 우럭 우럭 우럭. 어, 보세요. 어, 우와 우와, 큽니다.
이야, 오, 사이즈 좋습니다. 와, 크다.
이제 아, 대우라.
어, 사이즈 좋습니다. 아, 예.
막판에 오늘 횟감 충분합니다. 와,
아, 사이즈 좋습니다, 아주. 야.
와, 우럭이 뭐 이 정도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어마어마한 사이즈네요.
아, 잘 나오고 있어요?
네, 아, 좋습니다.
아, 이거 좀, 이거 좀 찍어주세요. 이리 와봐요. 여기, 여기 좀 찍어주세요. 야, 아, 간만에 손맛 좀 봤어요. 우럭으로. 완전 크게 왔어. 와, 이, 이, 이 웜을 먹었어요. 이 웜을. 이 웜을 물었어요. 아, 아, 마지막에 손맛 좋았습니다.
진짜 크다.
아, 이거 또 우럭 큰 거. 와, 대박, 대박. 와, 돼지네, 돼지. 와, 엄청나네요. 이렇게 광어 다운샷 낚시를 마치고 귀향을 합니다. 네, 지금 광어 다운샷 낚시를 하고 지금 철수했습니다. 오늘 그 오천항에서 샤크호를 탔는데요. 그 이제 선장님께서 또 오늘 좀 늦게 어, 여기 나가가지고 좀 더 많은 시간을 낚시하라고 낚시인의 마음을 이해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샤크호를 탔는데 샤크호가 전반적으로 오천항에서 어, 다음에 오면 또 타고 싶은 어, 배로 운전하고 싶네요. 일단 점심 식사가 맛있게 나오고요. 그리고 어, 낚시인의 마음을 어, 선장님께서 어, 사모님께서 이해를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 광어 다운샷 낚시는 서해안에서 어, 주요 시즌은 오월, 유월인데 어, 그때는 이제 그 어, 산란철 해가지고 대물 광어가 나오고 어, 지금 십일월에 또 서해안에서는 그 광어 다운샷 시즌이 또 펼쳐지고 있습니다. 어, 오늘 왔는데요. 어, 많은 조과는 아니지만 어, 광어 손맛을 보고 어, 우럭도 잡고 어, 즐겁게 낚시를 하고 갑니다. 어, 오늘 못한 낚시는 또 다음 기회를 어, 기약하면서 오늘 낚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필승조와 함께 했는데요. 어, 다음 낚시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